홍씨의 사연 라디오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40대 초반이고 자식 둘 가진 워킹맘입니다. 결혼한 지 10년이 넘었고 남편과 내 가족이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어요. 결혼 전에 시댁이 1년에 명절 포함해서 제사를 4번 지내는 집이라는 걸 알게 되었을 때는 대략 난감했습니다. 그도 그럴게 저희 집은 제사가 따로 없었거든요. 명절 때도 친척들끼리 모여게 되는 날도 있기는 하지만 그동안 쭉 명절 때는 알아서 쉬거나 했어요. 다 멀리 멀리 떨어져 사는 관계로 어느 한 집에 모이기도 힘들었거든요. 그렇다고 친척들하고 아예 안 보고 지낸 건 아니고 굳이 명절이 아니더라도 틈틈이 연락하면서 만나고 지냈었지요. 남편은 이남일녀 중에 막내입니다. 지금은 아주버님이 이혼을 하셔가지고 혼자가 되었지만 저희 결혼 막 했을 때는 시어머니를 중심으로 저랑 형님이 같이 제사 준비를 했지요. 아주버님과 남편이 아예 안 도와준 건 아니지만 와이프 눈치 보고 도와주려고 치면 시아버지께서 남자들은 돕지 못하게 하셨어요. 제사를 아예 안 지내봤던 저로서는 사실 제사 지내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웠고 네 번의 제사는 조금 많은 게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설날과 추석, 명절 두 번을 포함해서 시조모, 시조부의 제사까지 네 번을 매일 지냈습니다. 다행스럽게 시어머니가 일을 많이 시키는 타입은 아니셨고 며느리들 조금이나마 편하라고 명절 시작 전부터 제사 시작 전부터 미리미리 많은 걸 준비해 두시는 분이셨어요. 매번 제사 때마다 과일이며 나물과 전, 탕국 등을 세 가지씩 준비했고 생선에 달걀 육고기까지 다 준비해야 했으니 손이 엄청 많이 갔습니다. 시아버지가 장남이어서 책임지고 제사를 모셨는데 솔직히 결혼 첫 해에 든 생각은 시조부 시조모님 제사까지 챙기는 모습이 장남으로서의 의무를 다 하는 것 같아 보이긴 하지만 어머님은 또 무슨 죄라서 그 많은 것들을 다 준비하시고 아버님은 진두지휘만 하고 있었으니 조금 보기가 그랬습니다. 며느리들 고생이 많다고 당신이 이것저것 미리미리 해두시느라 명절이나 제사날에 찾아가면 어머님은 항상 지쳐서 눈밑이 퀭해서 계셨거든요. 물론 제사 전에 제기를 미리 닦아놓는다든지 장 보는 건 같이 하신다고는 들었지만 제 생각엔 그래도 가장 힘든 건 매번 수많은 종류의 음식도 준비해야 하고 제사 때마다 며느리들 고생 안 시키겠다고 매번 며칠 전부터 미리미리 준비하시던 어머님이셨을 거예요. 저희 집이 제사를 안 지낸다고 해서 그렇다고 제가 제사는 악습이고 없어져야 하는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각자 집안마다 가풍이 따로 있는 법이고 저는 어쨌든 남편과 결혼을 함으로 인해 가족의 일원이 되었으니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머님이 제가 힘들지 않게 사소한 것들 신경 써주고 계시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어머님 도와드리는 게 제가 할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남편도 솔직히 뉴스에서도 오래전부터 여자들이 겪는 명절 스트레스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가 많았고 군소리 없이 어머님 도와서 일하는 저한테 평소에도 고마움을 느끼고 있었고 그 덕분에 저한테도 항상 잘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시댁에 가서 하는 만큼 친정에 가면 남편이 열과 성을 다해서 친정집에서 집안일도 하고 용돈도 넉넉하게 드리고 하셨지요. 그러다가 저희가 결혼하고 4년째 되던 해에 장남인 아주버님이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무슨 큰일이 있던 건 아니고 애초에 선봐서 결혼을 했던 거라 둘의 의견 차이도 심했고 성격도 많이 안 맞았다고 하네요. 남편은 자기 형님이 그렇게 이혼을 하는 걸 보고 저한테 평소에도 잘했지만 더 잘해주기 시작했고요. 하지만 그래도 형님의 빈자리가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셋이서 준비하던 걸 둘이 하게 되니 그만큼 일도 힘들었고 어머님도 한 해 한 해 갈수록 체력이 많이 부족해지는 게 눈에 보였거든요. 한 번은 어머님하고 제사 음식 준비하면서 많이 힘드시지 않냐 몰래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어차피 제사 준비 어머님이 다 하시는데 시조부 시조모님 제사 따로따로 할 거면 차라리 두 분 동시에 같은 날에 하자. 명절 때도 가볍게 차례만 지내자고 하자고 아버님께 한번 물어나 보시는 게 어떻겠냐고요. 어머님은 쓴웃음을 지으시면서 안 해본 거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시조부 시조모님 살아계실 적에 받은 은혜도 크다고 하시고 두 분이 워낙에 며느리였던 어머님을 아껴주셨기 때문에 하기 싫다고 아버님한테 말하기에는 미안한 부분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도움은 자기가 받았는데 이름 며느리인 저도 같이 하고 있다며 그건 참 미안하게 되었다고 하시는데 엄밀히 따지고 보면 제 남편이 좋은 사람으로 자란 것도 어머님의 공이 당연히 클 테고 그 과정에서 분명 돌아가신 시조부모님 도움도 역할이 있었을 테니 그건 상관없다고 했습니다. 저도 하기 싫어서 그러는 게 아니다. 다만 어머님이 요즘 체력적으로 보나 어떻게 보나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게 눈에 보여서 걱정이 돼서 하는 말이다 했지요. 어머님을 돕는 개념이고 아버님은 못하게 했지만 적어도 남편은 가만히 있으면 심심하다면서 자주 도와주고는 했으니 그렇게 억울하지는 않았어요. 아주버님은 형님 계실 때는 돕는 척 하시더니 형님하고 이혼하고 나서부터는 그렇게 많이 도와주지는 않았네요. 신우는 명절 때는 그쪽 시댁에 가야 했으니 명절 제사는 빠졌지만 제사 때는 와서 일손 도와주고는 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님 하시는 부분에 비하면 그렇게 크게 하지도 않았고 제가 시집 오고부터는 점심 늦지막히 와서 제사상 차리는 정도나 도와줬어요. 아무튼 저도 그렇게 큰 불만을 가졌던 게 아니다 보니 1년에 제사 4번 있는 거 가지고 남편하고는 큰 문제 없이 잘 지내왔습니다.
그런데 작년 봄에 어머님이 암 진단을 받으셨고 그리고 급격하게 몸이 안 좋아지면서 그해 겨울을 넘기지 못하고 돌아가셨습니다. 어머님이 저한테도 워낙에 잘해주시던 분이셨기도 했고 집안은 온통 눈물바다가 되었죠. 어머님이 항암 치료 받으시느라 힘든데 아버님도 어머님한테 제사 지내야 된다는 말을 꺼내시기 힘드셨겠지요. 설 지나고 나서 두 번의 제사와 한 번의 명절 제사가 있었지만 다 그냥 넘어갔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설을 앞두고 있던 시점이었어요. 아버님한테서 한 통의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이 돌아가셔서 올해부터는 제가 좀 수고를 해줘야겠다고 하면서 설 연휴 시작 전에 휴가를 내고 미리 시댁에 와서 제사 준비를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솔직히 어머님이 돌아가셨을 때 이렇게 되지는 않을까 미리 예상을 했었기 때문에 그 사실이 충격적이거나 놀랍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남편은 집안 막내인데다가 장남인 아주버님도 있고 결혼했지만 어쨌든 집안 핏줄인 신우도 있는데 제사를 전부 제가 독박을 쓰게 되니 예상은 했더라도 기분이 좋지는 않더라고요. 거기에다가 이젠 어머님도 없으니 저 혼자 준비해야 한다고 회사 휴가까지 내서 미리 시댁에 가 있어야 한다는 사실도 어이가 없었습니다. 애초에 설날도 연휴인데 저희 회사에서 연휴를 더 길게 보내라고 그때 휴가를 내주는데도 문제가 있을 게 뻔했고 휴가는 말 그대로 휴가, 그러니까 제사 같은 집안 행사 때가 아니라 제가 원할 때 내고 싶었기도 하고요. 전화 받을 때 남편도 같이 있었는데 그나마 다행인 건 남편이 제 입장을 대변해주면서 아버님 뜻에 반대를 했습니다. 하지만 반대를 한다고 해서 답이 나오는 건 아니었지요. 아버님은 너네가 안 한다고 그러면 앞으로 누가 제사 준비를 하느냐 하고 저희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아주버님이 이혼만 안 했어도 첫째네 시켰을 거라고 하시면서 재혼하거든 제사는 아주버님한테 다시 가져가라고 할 테니까 그때까지만이라도 저보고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말을 들으니 시집간 신우를 제외하고 이 집안의 여자라고는 저 하나만 있는 거고 집안에 여자가 없으면 어차피 없어질 제사나 마찬가지인데 마침 제가 있으니 저한테 전부 제사 준비를 뒤집어 씌우겠다는 뜻이나 마찬가지인 거죠. 집안 장손인 아버님 입장도 이해는 가지만 따지고 보면 남의 집 사람이나 마찬가지인 저한테 모든 책임을 떠넘기는 것이 솔직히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어머니가 돌아가셨고 제사를 저희한테 넘기는 거니 시어머니 제사까지 1년에 총 5번의 제사를 지내자고 하시더군요. 전화 끊고 나서 남편은 난감한 표정을 숨기지 못하고 저한테 엄청나게 미안해 하더라고요. 아버님 고집이 보통이 아니셔서 싫다고 거절하고 아버님 뜻대로는 못하겠다고 반대를 했지만 아마 설연휴가 다가오면 본격적으로 저를 괴롭히기 시작할 거라는 건 불보듯 뻔한 일이었어요. 주변에도 고민 상담을 한 적이 있는데 주변에서도 미쳤다는 반응 말고는 별다른 반응도 없었어요. 아주버님이 재혼을 한다고 해도 제사 가져가겠냐고 한 번 받으면 끝인 거라고 저보고 생각 잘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혼까지 불사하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어머님 돌아가셔서 제사가 하나 더 늘었으니 아버님 돌아가시면 또 하나 늘게 될 것이고 아주버님이 재혼을 하던 안 하던 제사는 가져갈 일이 없을 거라고요. 주변 반응도 그렇다 보니 참 고민도 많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고민을 하다가 아버님한테 제가 먼저 연락을 드렸어요. 제사 저희가 받겠다고요. 대신 저희가 시댁으로 가는 게 아니고 앞으로 명절 때나 일이 있을 때는 저희 집에서 모이는 걸로 하기로 했지요. 그리고 설연휴가 시작되었어요. 연휴 시작하자마자 제사 생각밖에 없으신 아버님, 새벽바람에 집에서 제기들 챙겨서 오셨어요. 아버님이 집에 들어오시자마자 놀라셨을 거예요. 아주버님하고 신우가 새벽바람에 오신 아버님보다 먼저 오셨거든요. 이러실 걸 알고 있어서 연휴 시작하기 전날에 아주버님하고 신우한테는 미리 양해를 구해서 미리 저희 집에 오도록 이야기를 해놓은 상태였어요. 그리고 아버님은 한 번 더 놀라셨을 겁니다. 제사에 쓴다고 그러시며 은수저며 바리바리 다 챙겨오셨는데 집에 제사 음식은커녕 음식하는 냄새도 풍기지 않고 있었으니 말이지요. 아버님은 대번에 상황을 눈치채고는 제사 준비도 안 하고 뭐 했냐고 성질을 내시더라고요. 남편과 함께 아버님 앞으로 가서 제사는 이제 저희가 받아오지 않았냐. 이제 저희 소관이나 마찬가지니 저희가 알아서 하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아버님께 계획을 말씀드렸습니다. 남편과 상의한 끝에 명절에는 간단하게 차례만 지내고 제사는 없애기로 했다고요. 아버님이 눈이 휘둥그레지길래 없애기로 한 게 명절 제사뿐만 아니고 시조부모님 제사도 앞으로는 없애고 시어머니 제사만 지내겠다고 했습니다. 아버님이 조상님들한테 어떻게 제사를 안 드릴 수가 있느냐, 멀쩡히 지내던 제사를 왜 다 없애버리느냐 하면서 노발대발 하시길래 남편이랑 아주버님이 아버님 진정시키고 어떻게든 설득하려고 하니까 역부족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제가 한마디 했습니다. 저희가 내린 결정이 마음에 안 드시면 제사는 다시 가져가셔도 좋다고. 하지만 그렇게 되면 저는 시어머니 제사 때 말고는 도와드릴 수 없다고 했어요. 제가 제 노동력 가지고 갑질하는 건 아니라고, 하지만 어차피 제가 없으면 따로 준비할 사람도 없지 않느냐고 했지요. 저 아니면 없어질 제사나 마찬가지 아니겠냐고, 시조부모님 제사 아버님 대해서 어머님이 챙겨주셨고 이제 제사가 자식들한테 넘어왔으니 저희도 어머님 제사만 드리는 게 맞지 않겠냐고 했지요. 남이 상다리 휘도록 차려줘서 받아야 할 조상님 복이면 치사해서 안 받겠다고 했습니다. 후손들 잘 되길 바라는 조상님 마음은 당연한 건데 제사상에 음식 몇 개 안 올라갔다고 해서 후손들 망하라고 하실 조상님들이 어디 계시겠냐고요. 제 말에 아버님은 아무 대답 못하고 더 이상 화도 내지 못하셨어요.
그 기세를 틈타서 아주버님도 저희가 하자는 대로 하자고 제사상에 음식 20가지 넘게 올리는 집에 1년에 5번씩 제사를 지낸다면 자기 재혼은 꿈도 못 꾼다고 하면서 빌고 시누도 아버님한테 자기가 시댁에서 똑같이 제사 독박 써서 준비하고 있는 거 알면 기분 좋을 거냐고 하면서 말을 보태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마디 더 했습니다. 남편하고 이야기해봤는데 아버님이 원하시는 대로 해드릴 수 있다고요. 어머님도 여태 하신 건데 저라고 못할 거 어디 있겠냐고 했습니다. 처음엔 아버님 기분 좋자고 하는 제사나 마찬가지니 아버님 살아계실 때까지만 하자는 이야기도 했다고요. 그런데 막상 그렇게 마음을 먹었더니 속으로 아버님 돌아가시려면 앞으로 몇 년이나 남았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요. 조상님들 명절 제사 음식 차리기 싫다고 아버님 죽을 날짜 기다리는 며느리가 되고 싶지는 않다고, 그러니 각별히 이해 좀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시어머니 정말 훌륭하신 분이고 저도 어머님 제사만큼은 제 몸이 할 수 있는 한 준비해서 진심을 다해 하겠다고 했어요. 물론 아버님 입장에서는 평생 해오신 명절 제사를 제가 끊으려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니 이 상황이 못마땅하고 받아들이기 힘든 건 알겠지만 억지로 제가 얼굴도 모르는 조상님들 모셔봐야 조상님들도 기분 좋으시겠냐고요. 결국 아버님도 제 말에 반박을 못하시고 내키지 않으신 듯 했지만 제 말대로 하기로 했습니다. 설연휴가 지나고 시조부님 제사가 2번 있었지만 제사는 하지 않았어요. 대신 저희도 아주버님, 시누 같이 해가지고 아버님 댁에 찾아뵙고 같이 저녁 식사도 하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추석에는 연휴 맞아서 3박 4일로 온 가족이서 같이 제주도 다녀왔어요. 아버님, 제사 없어지면 큰일 날 것처럼 생각하시더니 제주도에서는 음식도 제일 잘 드시고 제일 재밌게 놀다 오셨습니다. 얼마 전에는 내년 설에는 어디로 여행 가는 게 좋을까 먼저 연락까지 해오셨어요. 어머님이 살아계셨다면 어머님도 아버님처럼 즐겁게 즐기셨을 텐데 그것만큼은 아쉽네요. 얼마 뒤면 어머님 제사입니다. 약속한 대로 어머님 제사는 제 힘을 다해서 모실 생각이에요. 여태껏 혼자서 고생하신 거 충분히 돌려받으시란 마음으로 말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고 더 통쾌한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